볼 수 없는 나의 마음을 내일을 염려 말라 주님 말씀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 말고 나를 의지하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갈 수 없고 올 수 없는 메마른 광야 홀로 서서 외로움에 떨고 있는 나 오늘도 주님 음성 귀 기울이며 간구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좌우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쉬지 않고 걸어가는 순례자의 길 만나와 메추라기 날 먹이시며 구름 기둥 구름 기둥 날 인도하네. 나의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구하라, 두드리라, 얻을 것이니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아멘.
영성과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라. 한국 강사님 또 필리핀에서 세계 강사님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큰 일을 감당하시는 우리 대표님 윤상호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할 때 큰 은혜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을 인사합니다. 너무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강사님 맞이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리 김홍식 목사님을 뵈니까 지난 8월에 독도에 가서 처음 뵀는데 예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겸손하시고 옆에 분한테 한번 인사, 최고의 우리 <clears throat> 옆에 분 권사님을 보니까, 목사님을 보니까 예수님을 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아들 디모데에게 난 자식이 아닌데 영적으로 사랑하니까 디모데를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은혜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은혜에서 자라가면 마지막에 우리가 보는 건 뭐예요? 주님의 영광만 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지나가는 노숙자를 봐도 예수님이 보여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저는 우리 김홍식 목사님을 8월 달에 뵙고 지난번에 여기 초청해서 이제 오셨는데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 찬양 인도하신 목사님이신가요? 아, 네, 목사님이세요? 하여튼 성화부흥사회 목사님이신가 봐요. 아, 여기 성화 거룩한 불. <clears throat> 아니 불이 충만하신 목사님이 찬양 인도하니까 내가 오늘 하늘산에 올라와 있는 줄 알았어요. 우리 격려의 박수로. 어제 어느 분이 이러니까 박수 치면 안 됩니다. 박수 치면 안 돼요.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저분한테 돌리는 게 아니라 저런 열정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많은 사람을 마음문이 활짝 열리도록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이게 필리핀 스타일이에요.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건 예배가 아니고 축하인데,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부름받고 지음받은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사역은 필리핀에서 예배 사역입니다. 한국에서 16년 목회하고 <clears throat> 43년간 어머니 신앙을 뒤를 이어서 배워보니까 인생의 최고의 복은 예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인생의 최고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목적이요 축복이요. 예배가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지음받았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부름받았고, 마지막 땅에 마지막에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일은 예배밖에 없다. 또 예배가 얼마나 지루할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졸면은 천국에서도 존대요. 졸지 마시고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예배는 아주 최고의 축복, 최고의 기쁨이고, 느헤미야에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오늘 찬양하니까 힘이 나죠? 할렐루야. 우리 성화 부흥사회 이번에, 그리고 지구촌 우리 강영준 목사님 어디 가셨나? 지구촌 선교회, 그리고 세계 선교 전략연구소 대표는 제가, 그래서 이 세 기관이 단체가 주체 공동 주체로 해서 세계 선교 성령 대망회. 할렐루야. 이거는 여기 사무총장 되시는 이정일 목사님이 기획을 해서 타이틀을 정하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세 분 다 제가 작년에 만났습니다. 선교지에 와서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에 제가 갈 뻔하다가 하나님이 한번 살려주셔서 제가 하나님하고 약속한 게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매일 감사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죽는 것보다 사는 게 낫더라고요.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 내가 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약속. 두 번째, 주님 살려만 주시면, 여러분이 오늘 죽는다 그러면 뭐 하고 싶어요? 이문희 권사님. 껄쩍지근하고 보기 껄끄러운 선교사가, 저도 선교사인데 필리핀에 보기 싫은 선교사가 몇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하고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미운 사람도 내가 축복하는 사랑의 사도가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살아났더라고요. 그 약속대로 찾아가서 세 분을 만나가지고 축복 좋은 선물을 사가지고 가서 만나서 지금까지 좋은 관계로. 하나님께서 또 이 예배의 요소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같이, 할렐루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천부께서 너희가 너희 이웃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천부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는데. 예배는 용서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고, 할렐루야, 그분의 힘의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도 어떤 아파트에 제가 이제 머물고 있는데 미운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 안 만나려고 아파트로 엘리베이터로 오고 그 사람은 또 계단으로 <laughs> 내려가고, 이 사람이 또 계단으로 가면 나는 일로 가고 저리로 가고. 제가 16층에 머물고 있는데 제가 걸어 내려옵니다. 아침에 운동 삼아. 하체 근육이 당뇨병을 예방한다 그래서 가능하면 걸어 다녀서 하여튼 항상 감사하고 원수까지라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옆에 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원수 같지만 사랑합니다. <laughs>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 남편 집사님 안 오셨네?
집에 계세요?
집에 계세요? <laughs> 할렐루야. 얼굴이 더 성령 충만해지셨어요. 3개월 동안에. 할렐루야. <laughs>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저희의 사명은 예배고, 어떻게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잘 드리면 오늘 예배처럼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라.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라. 오늘 16분의 강사님이 있는데 14분이네요.
14명인데 14번의 예배 중에 한 번만 잘 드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시면 acceptable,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받으셔야 예배예요. 받으셔야 거룩한 거예요. 받으셔야 영적인 거고, 받으셔야 산 예배예요. 죽은 예배도 있다는 얘기예요. 거룩한 예배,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 소리를 듣고 사람을 만족시키는 거는 그는 육적인 예배인데, 우리의 예배는 주님을 기쁘게 하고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배만 잘 드리면 14번 중에 한 번만 잘 드려도 주님이 받으시면 만사가 형통한다고. 우리 부자 열매 교회 우리 임찬양 목사님께서 늘 항상 형통을 강조하시는데 만사 형통, 할렐루야. 우리 부자 열매교회 오늘 사회 보신 목사님 박수로 격려. 또 열매 기도원 박현숙 원장님의 특송을 해주시니까 더욱 큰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주님께 영광. 그러니까 한국말이 이 오해가 많아요. 잘못 말하면 또 요즘에 우리 박성자 목사님 추도 추모 예배 남편 목사님 소천하시고 18일이 추도 일주기 예배인데 젊은 목회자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필리핀에서 제가 듣는 조용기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막 20주기, 18주기 막 이래서 추모 예배를 듣는데 이거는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거예요. 박진구 목사님, 이게 틀렸습니까? 목사님 견해는? 목사님은 이제 언젠가 떠나시고 함소피아 사모님께서 전주 안디옥교회 2대 담임자이신 고 박진구 목사님 일주기 추모 예배. 누가 먼저 가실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clears throat> 필리핀에서도 이게 논쟁이 되는 거예요. 맞다 틀리다. 맞다고 보는 사람은 율법의 시각으로 보는 거고, 죽은 사람을 예배하니까 이거는 우상숭배다. 근데 우리는 사람을 초점을 안 맞추고 그분을 일생 동안에 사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그분을 쓰신 것처럼 우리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추모 감사 예배를 드리면 저는 하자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조사를 했어요. 조사 중에 또 아주 은혜 받았다고 <laughs> 그래서 관점에 따라서 해석은 좀 차이가 있는데, 어제도 박수로 우리가 사람을 높이는 거는 그거는 잘못된 거지만, 우리가 필리핀에서 누가 나와도 박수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사람을 높이자는 게 아니고 찬양하도록 이런 환경을 주시고 지구촌 선교회와 성화 선교회를 통하여 이런 성회를 허락하신 주님께 영광. 박수. 박수도 좀 멋있게 쳐봐요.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은 주님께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람을 하면 영광을 가린다 이랬는데, 지난번에 미국에서 43년 사는 유니스리라는 목사님께서 영광은 우리가 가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죄를 짓고 좀 부족하고 실수를 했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햇빛을 가릴 수 없는 것처럼, 할렐루야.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실수가 많아도 하나님의 영광은 변함이 없어. The sun over the cloud is shining always. 구름 뒤에 먹구름 뒤에 태양은 언제나 빛나듯이 하나님의 영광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의 실수나 허물이나 연약함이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표현을 미국 사람들이 그 용어에 아주 민감해요. 하나님의 영광은 안 가려진다는 거예요. 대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받아서 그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받아야 돌릴 수 있다. 여러분이 그 인생의 사역에 기적이 나타나야 돼요. 병이 나야 돼요. 형통해야 돼요. 어제 이문선 목사님 첫날처럼 저주가 끊어지고, 할렐루야, 사망의 권세가 결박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부자 돼야지, 부자 돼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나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이걸 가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대를 이어서 가난하고 대를 이어서 아프고 병들고 뭘로 영광을 돌려요?
내가 주님께 기적이 나타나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영광을 돌리지. 받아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 옆에 분 보세요. 얼굴을 보니까 모세 얼굴을 보는 것 같고, 모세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얼굴만 봐도 해같이 빛나. 주님을 만난 사람의 얼굴이 틀려야죠. 옆에 분 보세요. 옆에 분, 우리 박현숙 목사님 얼굴을 보니까 주님을 만난 것 같습니다. 은혜는 얼굴에 나타나는 거예요. 얼굴이 전도지야. 얼굴이. 아무리 전도지 들고 나가서 얼굴에 은혜가 없으면 누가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식당도 안 돼. 함소피아 사모님 브라질도 가시고 남미도 가시고 또 이번에 또 나고야도 가시는데 <clears throat> 우리 귀한 분이 오셔서 교단은 다르지만 우리 세계 선교 전략연구소의 자문으로 한 5년간 일하시고 전주 안디옥교회 2대 담임하시고 나고야 국제교회를 개척하셔서 사역 잘하시고 싱가포르에서도 교회를 자립시키고, 저런 분이 와 있으면 제가 괜히 긴장이 돼. <laughs> 자, 오늘 본문 말씀, 자, 우리 이창조 목사님 필승의 믿음부터 지금 한번 틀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최신 장비가 돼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나옵니까? 제가 오래전에 작곡은 아니고 작사한 곡인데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우리 세계 선교 전략 사령부의 이게 주제가입니다. 주제가 필승의 믿음. 반드시 주님께서, 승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목사님 준비하는 동안 반드시 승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인사 축복 시작. 반드시 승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옆에 분만 하지 말고 5명 이상 인사하세요. 일어나서 돌아다니면서 시작. 반드시 승리의 주님께서. 배재양 목사님 일어나서 하세요. 야, 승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승리하십니다.
자, 우리 강상수 목사님을 위해서 작사합니다. 볼륨 좀 올려주시고. 아름다운 박수 치면서 전하는 우리 성도의 기백으로 주여 너를 산다. 사탄의 불시험을 물리치고서 온 땅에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비복음은 비복음은 내가 지킨다. 주여 필승의 믿음 위에 물 건너 아름다운 아름다운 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 나 사탄의 불시험을 물리치고서 온 땅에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할렐루야. 비복음은 내가 지킨다. 승의 믿음 위에 할렐루야. 제가 광주 31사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그때 작사한 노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발자 김이나입니다.
이 사람 초청 안 했는데.
아니요, 이 프로그램은 매수와 매도를 모두 자동으로 처리합니다. 수익을 실현한 후에도 즉시 새로운 전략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사용.
그리고 또 저기 뭐야, 우리 예수사관학교 영상 한번 틀어주시죠. 우리 공주에서 이광현 목사님 오셨습니다. 먼 길인데, 아이고, 우리 박수로 환영합니다. 공주에서 오신 분들. 목사님 이제 제가 아까 보내드린 거에 가셔서 그렇죠? 자, 여기 맨 밑에서부터 봅시다. 아, 그거 틀었어요? 그거 먼저 보세요. 자, 국제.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의해도 너를 기울게.
자, 요것은 <clears throat> 저희 교회 제가 코로나가 끝나고 4층으로 건축을 한번 했습니다. 건축은 제가 안 하는 게 목회 철학인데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한다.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목회자 영성훈련, 목회자가 살면 교회가 산다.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에 나오면 돼요. 자, 사진은 나왔으니까 봅시다. 자, 맨 밑에 정혜동 목사님, 우리 81세신데 금요일날 5시 17분에 소천하셨어요. 제가 저분 임종을 지키려고 왔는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장례 끝나고 한번 좀 청주에 내려가야 되는데 81세신데 <clears throat> 여러분은 이분이 제가 7월 19일 날 한경희 목사님하고 금요 우리 집사님하고 방문해서 제가 죽을 것 같더라고요. 돌아가실 분인데 사력을 다해서 그때 요 상태인데 저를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시고 주여 윤상오 선교사님 세계적인 축복을 사투에 사투 목소리가 입이 안 나와. 제가 별 눈물로 기도를 받는 거예요. 제 귀에는 우레와 같은 음성으로 들리는데 저는 그게 마지막이 될 걸 직감을 했어요. 사랑하는 세계적인 선교의 거장 주시옵소서. 간절히 축복을 기도를 해주시고 저런 분의 기도가 자다가 꿈에도 나타나고 제가 좀 화가 날 때, 지칠 때, 외로울 때, 고독할 때 여러분도 신앙생활 많이 오잖아요. 가까운 사람 때문에 버리지도 못하고 교환도 안 되고 환불도 안 되고 <laughs> 평생 같이 살면서 원수덩어리 같은 그럴 때 저런 분의 그 기도 한마디가 내 영혼을 또 깨우는 거예요. 그 요번에 돌아가실 것 같아요. 근데 10월 7일에도 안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님도 그러더니 저를 그렇게 기다리신다. 한경희 목사님 지난번에 한 번 더 가고 갔었을 텐데 선교사님 한 번만 더 내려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필리핀 가기 전에 이걸 외면하고 바쁘단 핑계로 그냥 들어간 거예요. 저분이 10월 7일부터 임종 하는데 안 돌아가시고 또 살아나시고 또 살아나시고 누군가를 기다리고 나의 천국 가는 마지막 일생의 여정에 내 손을 믿음으로 붙들어 줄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이 세상은 외롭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저를 30년간 동역해 주시고 병든 사모님을 위해서 일생 동안 목회하시다가 한 분 놓고 목회하시고 15년 전에 사모님 먼저 소천하시고 사모님 소천하시고도 교회가 청주에 내수에 가면 예승교회라고 혼자서 매일 삼시세끼 예배를 드리면서 한 사람의 예배자.
아멘.
어떤 사람은 또 혼자 예배 드리는 건 예배가 아니래. 예배는 말씀을 선포하기 때문에 대상이 있어야 된대. 신학적으로는 맞을 수 있는데 혼자서 예배를 드리시고 요양원에서 마지막을 외롭게 돌아가셨는데 요양원 원장님이 거기 요양원에 식구들이 한 70명이 넘어요. 청주에서 제일 큰 요양원이야. 그렇게 잘 되는 거예요. 박성자 목사님. 그래서 올인하셔야 돼요. 하실 거면 올인을 해서 청주에 다 안 되는데 그 목사님이 특공대 나왔는데 환자들을 그리고 완전 특공대 정신으로 돌봐서 청주에 있는 모든 요양 대상들이 글로 가요. 근데 이 목사님 말씀이 정해동 목사님이 보니까 그 노령연금 한 70만 원 나오고 자식도 없어, 부인도 없어. 하나 남은 동생 장로님 집에 가 있더니 재수 씨가 부부싸움 하더래. 언제까지 우리 집에